공부를 많이 해서 그런가? 친구분들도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. 그쵸?
꼭 그렇지도 않아요. 예의 바르다는 게, 멋있다는 게 실은 자만심이나 경솔함에 더 가깝죠.
진짜요?
어, 순수함과 소박함의 성스러운 가치를 정작 자신은 알지 못하는군요. 온순함과 겸손은 대자연이 내려준 위대한 선물이라는 거.
제 생각을 좀 해주실래요? 전 그쪽 생각할 시간이 꽤 많을 것 같은데.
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요?
네. 집에서도 되게 바빠요. 아침 저녁으로 요리도 하고 청소도 하고 거의 혼자 다 하거든요. 엄마가 좀 깐깐하셔서 피곤할 때도 있어요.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되는데. 아빠가 돌아가시면서 유산도 좀 남겨주셨거든요. 자, 그리고 우리 오빠는 군인이에요.
아, <laughs>
여동생도 하나 있었는데 일찍 죽었고요. 그 애를 정말 사랑했었는데.
당신을 닮았다면 천사였을 겁니다.
아니에요, 아무것도.
뭔데요?
한번 해보실래요?
<laughs> 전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.
자, 보세요. 사랑한다, 사랑하지 않는다.
아, 저... 사랑한다.
사랑하지 않는다.
사랑한다.
사랑하지 않는다.
사랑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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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 꽃말을 신의 뜻으로 새겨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네. 그가 당신을 사랑합니다. 아니요, 제발 떨지 말아요. 이 눈길과 이 마주 잡은 손길로 하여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걸 당신에게 말하게 해줘요. 내 온 마음 다 바쳐 기쁨을 느끼리. 만일 그 기쁨 끝나면 절망이 되리라.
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
어머나, 어머, 벌써 이렇게 날이 어두워졌어?
예, 이제 가야겠습니다.
아, 나도 붙잡고 싶은데 <laughs> 이 동네가 워낙에 말이 많아가지고 소문이 금방 돈다니까요. <laughs> 아유, 근데 그 저 두 사람 참 잘 어울린다, 그죠?
잘 어울리네요.
<laughs> 저분 그레첸한테 완전히 빠졌네, 빠졌어.
이런 바람난 나비들 같으니 세상 일이 다 그렇죠 뭐.
<laughs>